신앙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앙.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는 것, 이것이 신앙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을 늘 헤아려요. 신앙인이라 그러면 그냥 뭐 교회만 나온다고 해서 신앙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목표고 나의 주관자시고 그분이 나를 인도하시고 그래서 모든 일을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살겠습니다 하고 따라가는 자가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신앙인이라 하더라도 자꾸만 인간적인 방법이 들어서면 하나님의 뜻과 반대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인간의 뜻을 따라가는 경우가 언제냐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사실 현실적으로 일을 처리하다 보면 하나님이 원하는 뜻보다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일을 해결해야 그 문제가 해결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인간의 방법을 쓰게 돼요. 자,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메시지의 내용은 뭐냐면 인간적인 방법으로 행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인간 뜻대로의 길, 이렇게 제목을 잡았는데요. 자, 오늘 읽은 본문이 창세기 16장이죠. 15장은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어제 본문이죠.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아브라함에게 확실한 것을 보여주신 거죠. 그 언약식이라 그러죠. 확실한 건 내가 너를 향한 뜻이 이런 것이다 하고 아주 분명히 분명히 보여주셨는데 바로 한 장 뒤로 넘어가서 어떤 모습이 나오냐면 지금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볼 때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뭐 이루어지는 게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뭐 후손이 바다의 별처럼 되고 뭐 그렇게 약속까지 하고 동물을 반을 쪼갰는데 뭐 지금 나이가 지금 예? 지금 가나안 땅을 온 지가 벌써 10년이 넘었는데 뭐 아무렇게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답답할 수밖에 없죠. 자, 답답하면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주신다 그랬으니까 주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지 그 아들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이제 목표가 뭐냐면 하나님의 큰 목표보다는 아들이 생겨야 되겠다 하는 것이 이제 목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부분을 하나님의 뜻으로 착각을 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등장인물이 누구냐면 아브라함이 등장하고요. 그의 아내 사래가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하갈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제 그 아들에 대한 바람을 누가 재촉을 하냐면 사래가 이제 아이디어를 냅니다. 그 아이디어가 뭐냐면 종 중에 하갈이라는 애굽 종이 있으니까 그를 취해서 아들을 낳아라. 하나님의 뜻은 아들을 낳는 것이니까 아들을 뭐 어떤 방법으로 낳든지 아들을 낳는 것에만 지금 집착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아내가 애굽 여자를 취해서 아들을 낳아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제 그런 경우라면 아니라고, 하나님이 당신을 통해서 새로운 그 아기를 낳게 하고 그리고 후손이 이렇게 뭐 얘기를 했어야 되잖아요. 하지만 남자는 아내 말을 참 잘 듣죠. 그렇죠? 진짜 들어야 될 때는 안 듣고 <laughs> 듣지 말아야 될 때는 잘 들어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원조, 인간의 원조. 예? 하와의 말을 듣고 아담이 선악과를 먹었잖아요. 그것처럼 원래 인간 만들어질 때부터 이 남자는 여자의 말을 잘 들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런 말합니다. 남자는 세계를 정복한다. 여자는 남자를 정복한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자, 지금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듣고 하갈을 취해서 임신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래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갈을 취하라 그리고 그 말을 듣고 실행하는 것은 아브라함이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실제로 아들을 얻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들을 하나님이 원한 뜻으로 생각했다면 그 뜻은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죠. 아들이라고 목표를 잡으면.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취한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들은 그 아들이 아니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제 하갈의 입장에서 보면 하갈이 이제 종이었어요. 근데 자기가 섬기는 여주인의 배려로 지금 아브라함의 아들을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임신하고 나서부터 완전히 달라져요. 달라져. 자기 위치가 상승했다는 것을 알고 이제 누구를 멸시합니까? 누구를 무시합니까? 사래를 무시하잖아요. 그러니까 하갈이 임신하고 자기의 여주인 사래를 무시합니다. 자, 무시하니까 그 무시를 받는 사래가 가만히 있겠어요? 그냥 남편을 이제 쪼이는 거죠. 쪼이는 거죠. 쪼이는 거죠. 예? 그래서 사래는 이제 남편에게 그런 하갈을 못마땅히 여기고 이제 진짜 여기는 학대랍니다. 성경적인 표현은 학대래요. 예? 하갈은 사래를 멸시했다고 표현하고 있고 사래는 하갈을 멸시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학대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학대. 그러니까 뭐 굉장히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또 아브라함이 아내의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당신의 종에게서 생기니까 당신 수하에 있는 사람이니까 마음대로 하라 해서 결국은 하갈이 도망을 하게 됩니다. 자, 도망하는 것도 사실은 이제는 그 여주인으로부터 간섭을 받지 않겠다는 의지가 실려 있는 거잖아요. 도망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벌어지는 일들을 보십시오. 아브라함과 사래와 하갈의 관계는 두 사람은 부부관계고요. 한 사람은 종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아들 한 명을 얻기 위해서 지금 벌어지는 일들이 뭡니까? 사래는 아주 인간적인 방법이 이래야 아기가 낳을 수 있겠구나. 본인은 불임이니까요. 그래서 하갈의 아이디어를 낸 거고, 또 아브라함은 또 뭐 아내의 말이 더 그럴듯하니까 받아준 거고, 하갈의 입장에서는 또 자기도 그 아브라함의 아들을 갖게 된 것은 또 좋은 일이니까, 자기 신분 상승이 되는 일이니까 또 거기에서 좋아했겠죠. 그리고 나서 임신하게 되니까 이제 자기 위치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이제 좀 더 그 오버하는 또 그런 모습을 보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인간관계 속에서 늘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인간의 어떤 공동체가 형성되면요, 늘 그런 어떤 힘싸움, 그 다음에 어떤 인간적인 아이디어, 그 다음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떤 목표만 성취하면 된다 하는 어떤 그런 일들이 늘 벌어지잖아요. 뭐 그런 벌어지는 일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면 괜찮지만 하나님의 뜻과 거리가 멀게 인간의 뜻대로 되어지는 일들이 많단 말이죠. 지금 이와 같은 일들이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인간들의 판단에 의해서 벌어지는 내용들이에요. 자, 이런 일들이 혹시 우리에게 벌어진다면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됩니까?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원점으로. 원점이 뭐예요? 우리는 신앙인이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일까? 늘 그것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뜻은 목표도 그래야 되지만 방법도 그래야 합니다. 목표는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목표를 둬요. 하지만 행해지는 수단은 인간적인 방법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죠. 근데 사실 우리는 너무 어떤 목표적인 것만은 하나님의 뜻으로 설정해 놓고 방법은 굉장히 인간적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할 때 하나님이 원하는 뜻, 어떨 때 보면 인간적인 판단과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는 것은 너무 약해 보이고 너무 무의미해 보이고 불가능해 보이고 이루어지지 않을 것처럼 보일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자꾸 인간적인 방법을 쓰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인간적인 계산, 인간적인 방법, 또 뭐 여러 가지 경험. 이 경험이 어떨 때는 무서울 때가 있어요. 경험이. 경험이 하나님보다 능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인생 살아보니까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되더라. 세상이 말하는 세상의 관점으로서의 그런 성공과 실패의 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럴 때는 이렇게 된다. 저럴 땐 저렇게 된다. 어떤 인간들이 늘 살아가면서 배운 노하우가 있단 말이죠. 그 노하우가 신앙과 일치될 땐 괜찮지만 신앙과 일치되지 않고 하나님의 뜻보다는 사람의 뜻이 먼저 앞장서게 되면 그때부터는 한참 빗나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말씀은 사실은 다른 게 아니에요. 바로 전에 하나님 분명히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이렇게 하실 것이라고. 근데 그 약속 이어서 이루어지는 일이 다 인간적이잖아요. 왜 인간적이에요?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약속한 것이 더디면 더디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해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이 믿음을 설명할 때 이런 말씀하죠. 하박국에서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그래요. 하나님은 속히라 그래요. 근데 속히라 그러지만 인간적으로 너무 멀어요. 길어. 에? 아니 벌써 이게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 해결도 안 되고. 근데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승리하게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산을 정복하게 하시든지, 산을 정복할 필요가 없게 하시든지, 산을 우회하게 하시든지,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근데 그 방법을 내가 설정해 놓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몰라요, 사실은. 하나님이 분명한 건 알죠. 그럴 때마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가요. 어떤 일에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끝까지 목표를 알고 그 목표를 두고 했다라고 말하는 사람 제가 듣기는 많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는 그 목표까지를 생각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가다 보니까 정상까지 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신앙인은요, 중요한 게 오늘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느 사이에 가다 보면, 끝까지 가다 보면 벌써 정상까지 와 있네, 그렇게 생각하게 만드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미래에 대한 꿈을 꾸고 하는 것도 필요해요. 하지만 인간적인 꿈이 돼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하는 바대로 이루십니다. 그것을 믿고 할렐루야 아멘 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성도가 가야 할 길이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따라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